아이, 끝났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귤을 따러 왔습니다. 오늘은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댓글이 많이 안 달리더라고요.
고정 댓글에 썼는데 많이 안 읽는다 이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이벤트를 어떻게 하실 생각이죠?
전정을 너무 세게 했더니 많이 열리지는 않고 거름빨은 많이 받아가지고 알이 너무 굵어서 왕다마가 너무 많아요.
네. 네. 무료.
팔기는 그렇고 너무한 것들은 그거를 한 박스씩 무료로 나눔을 하겠다 이거지.
음.
재미로 하는 거지 뭐.
거의 한 달 동안 이벤트가 그 선정 기준은 그냥 제주엄마 맘이에요. 어, 쓴소리도 되고 또 응원의 말씀도 좋고 달아주시면 두 개씩 선정해서 제가 아, 요렇게 귤 크기 보이시나요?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고. 근데 왕다마 이거 맛있더라고요.
드릴 수 있. 아, 우리 건 원래 맛은 있으니까 나무가 이게 이게 개판이어도 맛있다고. 이게 이게 햇빛을 잘 받으니까, 응?
네. 그러면 네.
지역도 좋고 나이 드신 분들은 아주 좋아하지 왕다마를. 오히려 영혼이 있는 댓글, 글을 잘 쓰거나 못 쓰거나 중요하지가 않아.
음. 네. 음.
재미로 하는 거지 뭐. 아유, 댓글 다는 사람들도 이거 뭐 얼마 한다고 이거 딱 사 먹어버리지. 이거 이거 기다리겠어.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맞아요.
재미로 하는 거지.
어머니 힘들지 않아요?
아이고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저희가 딸게요. 따지 마셔. 힘들은데 쉬셔도 되는데. 낙향기가 있잖아요. 낙향기가 귤 다 딸 텐데 왜 어머님이 귤을 힘들게 따시냐고 그래요.
아이고 그래도
낙향기가 다 딴다 그랬어요.
아이고 그래도 도와줘야지.
<laughs> 우리 어머니는 얼굴 나오기 싫으시다고 뒷모습만 찍으라고 그러시네요. 어머니, 이렇게 농땡이 피는 며느리 좋아요, 싫어요?
아이고 좋지요. 우리 며느리 너무너무 아까운 며느리야.
이렇게 어머니 귤인데 제가 여기 구독자님들한테 한 두 박스씩 선물로 줘도 될까요?
그럼요.
약속하셨어요?
네, 나눠 먹어야지.
예. 아, 역시 우리 어머님은 짱이에요. 저도 본격적으로 귤을 따보겠습니다. 너무 농땡이 피웠네요. 영상 찍는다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자, 열심히 귤 따보겠습니다. 오늘 기분 나빠갖고 귤 못 따겠어요. 저는 짜증나가지고. 낙향기랑 일하려니까 아주 스트레스를 아주 그냥 만배 받아요. 만배. 아우 진짜.
원래 제주도는 남들은 남자들 귤 안 따. 따니까 따는 거요.
밀어.
어우, 추워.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
그러면 들어가.
응?
들어가, 그만 타고.
그만 따고 들어가라고? 왜?
춥다며 감기 걸리면 큰일 나.
<laughs> 영상 찍는다고 아주 그냥 멘트 엄청 잘 날리네?
영상 찍냐?
어. <laughs> 아주 모르는 척하네.
난 내복 입었어.
또 영상 찍냐?
음, 저 카메라 어디 있어?
완전 달어.